구십구만 육천 원 결제. 여러분, 휴대폰에서 순식간에 구십구만 육천 원이 결제됐다고 생각해보세요. 지난 사 일 밤 경기도 광명에 사는 한 이용자는 휴대폰 소액 결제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문화상품권 구십구만 육천 원이 결제됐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또 다른 이용자는 사십팔만 원이 빠져나갔고 심지어 본인 이름으로 다른 이메일까지 생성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최근 케이티와 알뜰폰 이용자들 사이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피해자들은 내 정보가 다 털린 건 아닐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은행 계좌나 신분증을 사용하는 일까지 멈췄습니다. 문제는 이게 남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정보를 꼭 기억하셔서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전 국민이 내 정보가 보이스피싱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내 계정으로 사기를 치는 건 아닌지 극도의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케이티 측은 소액 결제된 금액은 청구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사람들은 돈 문제가 아니라 개인정보 유출이 더 두렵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피해를 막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소액결제를 차단해야 합니다. 소액결제는 원래 편리하게 사용하라고 만든 기능입니다. 보통 몇천 원, 몇만 원씩 소액으로 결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눈치를 못 챌 수 있습니다. 범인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린 겁니다. 휴대폰 번호와 인증번호만 있어도 로그인이 가능하고 피해 사실은 고지서를 받고서야 알게 됩니다. 즉, 차단하지 않으면 누구든 내 휴대폰이 현금 인출기처럼 털릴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차단은 통신사 앱 또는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각 통신사 고객센터로 전화해서 소액결제 차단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마이 케이티 앱으로 들어갑니다. 메뉴를 누릅니다. 마이 페이지에서 요금 서비스, 휴대폰 결제를 순서대로 누르면 한도 설정이 뜹니다. 여기서 한도를 영 원으로 바꾸거나 전체 차단을 누른 다음 저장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그 뒤로는 소액결제 메뉴 자체가 비활성화되어 보이지 않습니다. 앱으로 하시는 게 어려우시면 핸드폰에서 일일사 번을 눌러 고객센터에 전화를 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설정해두면 좋은 보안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카카오톡 설정으로 보안을 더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오른쪽 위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주세요. 전체 설정을 눌러주세요. 카카오 계정을 눌러주세요. 계정 보안에 있는 비밀번호 변경, 이 단계 인증 활성화, 국가별 로그인 제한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주 쓰는 앱들은 비밀번호를 재설정하고 알 수 없는 기기에서 로그인한 기록은 없는지 확인하세요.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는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품권 당첨, 쿠폰 증정 문자 등은 절대 클릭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들 중에는 통신사에 소액결제 차단을 했는데도 피해를 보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는 내 정보에 들어가 소액결제를 신청하고 결제를 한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소액결제를 차단하는 것보다 더 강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소액결제 원천 차단입니다. 소액결제 원천 차단은 상담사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통신사별 무료 차단 번호는 에스케이텔레콤은 공팔공 팔일육 이공공공, 케이티는 공팔공 공공공 일육일팔, 엘지유플러스는 공팔공 공일구 칠공공공입니다. 여기로 전화하셔서 소액결제 원천 차단해주세요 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한번 원천 차단을 하면 같은 번호로는 다시 복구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진짜 완전히 차단이 되는 겁니다. 지금 사용하는 번호로는 다시 소액결제 신청이 불가능하니 반드시 신중하게 고민 후 신청하셔야 합니다. 만일 피해를 당했다면 즉시 통신사 고객센터에 신고해서 결제 정지를 하고 경찰청 일일이 또는 사이버수사대 일팔이에 신고하여야 합니다. 케이티는 현재 피해자들에게 안심 유심 교체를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아니더라도 불안하다면 유심 교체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요즘 피해가 발생하고 있는 소액결제 피해를 예방하는 방법과 피해를 당했을 때의 대처 방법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소액결제 차단과 카카오톡 보안 설정, 그리고 소액결제 원천 차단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스미싱 문자나 스팸 전화를 받았을 때 나는 이렇게 했다. 댓글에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